오늘 우리 지체장애인의 생일과 마찬가지인 지체장애인의 날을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장, 장애인이 온전한 자립과 자기주도적인 삶의 주체성을 증명하기 위해 제정한 지체장애인의 날입니다. 원래는 우리나라 현 상황을 점검하며 특별한 의미를 나누고 미래의 비전과 방향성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는 개개인이 주권을 갖고 있는 세상에서 자유롭게 경제활동을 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자유민주주의와 법치국가의 근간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근래 모든 것이 무너지고 있다는 생각을 지울 수밖에 없습니다. 정치는 극한적인 이념 대립과 진영 논리에 시달리고 지역 감정은 점점 더 고착화돼 가며